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 폭락 속에서도 예, 방산주들은 상당히 선방을 했었습니다. 예, 방산주 좋은 소식들도 물론 있었습니다. 자, 현대로템 개별 이슈들, 예, 자, 오늘은 조금 어, 레일 솔루션, 예, 이제 이천이십육 년에 더 커질 레일 솔루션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예, 자, 레일 솔루션이 올해 예, 그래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거는 예, 그래도 흑자 전환했다는 거, 예, 적자에서 흑자 전환했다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자, 모로코에 이번에 또 대규모 예, 또, 어, 입찰이 있었고, 거기서 우리나라가 공급 계약을 했던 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엠알오 쪽도 이제 좀 뜨고 있어요. 자, 전동차 수출 그리고 엠알오까지도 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팔았으면 또 메인터넌스까지 정비, 예, 유지 보수까지도 또 함께하는 게 또 맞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뭐 케이티엑스 보시면 산천, 케이티엑스 산천이 현대로템 전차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케이티엑스는 이제 예, 외, 외산이고요. 예, 자, 되게 멋있게 좀 생겼죠. 예, 동력 분산식 고속 차량, 예, 시속 삼백이십 킬로미터가 나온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층, 예, 이제 전, 이 층 전동차니까 외국에서는 굉장히 유행, 유행이죠. 미국에서도 이거 납품한 바가 있습니다. 자, 우즈베키스탄도 또, 예, 엠알오 기술 이전을 제안한 우리나라를 택했다. 예, 이게 상당히 좀 도움이 돼요. 엠알오, 예, 기술 이전하는 것들이. 예, 자, 우즈베스타, 우즈베키스탄에서 고속열차 여섯 대 공급하는 거. 이게 이렇게 레퍼런스들이 하나씩 늘어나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현대로템은 이제 바쁘게 생겼어요. 그죠? 예, 전동차 만들고 그리고 케이 투, 예, 흑표 전차도 만-, 계속 찍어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바쁘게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생산기술 이전이 아프리카 진출 성공의 견인이다. 예, 모로코 전동차 수출, 이게 모범적인 사례다라고 좀 말이 나오고 있죠. 자, 그만큼 이제 요새 시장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종목 고르기도 쉽지 않고, 그리고 종목 잘 고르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포지션을 잘 골라야 돼요. 예, 현대로템 아무리 좋은 종목 고가에 사봤자, 예, 아무 쓸모가 없죠. 예, 자, 그래서 제가, 예, 올바른 시장의 선택, 예, 이걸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예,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 예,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단타 스윙 종목 위주로 추천을 해드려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니까 오셔서 매매해 보시면 압니다. 예, 자, 들어오신 분은 아무도 안 나간다는 거. 그러나 이 방 언제 닫을지도 모릅니다. 무료방이라 유료 전환 절대 없습니다. 저 번호로 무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시켜 드릴게요. 자, 빨리 오셔서 함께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지난주 어쨌든 방산이 선방하게 된, 자, 보시면, 자, 삼성전자 오늘은 반등이 나오지만, 자, 보세요. 금요일날 오 퍼센트가 빠졌어요. 삼성전자가 시총이 오백칠십오 조예요. 근데 오 퍼센트가 빠졌다는 건 어마어마하죠. 예, 이십오 조가 빠진 건데, 자, 그만큼 변동성이 크고 안 좋은 장에서도 그래도 방산주들은 선방하게 된 배경들이 있죠. 예, 뭐 다들 뭐 반, 오늘도 뭐 무난한 흐름 보이고 있죠. 예, 폭락장에서도 잘 버텼다라는 거. 예, 그만큼 뭐 이슈 상황들이 좋은 것도 있지만 요새 또 한국 미국 핵잠수함 건조 추진 합의 이게 있죠. 그래서 이제, 예, 우리나라에서 뭐 하느냐, 필리조선소에 하느냐 뭐 말이 많았는데 어쨌든 그리고 핵 연료 사용하고 재처리 권한까지 확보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미국과 우리나라가 방산의 협력이 커졌다. 그리고 좀 믿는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원래 원전 원자력 발전은 함부로 또 못 건드리게 돼 있잖아요. 국제법도 있고. 예. 자, 그래서 방산 쪽에 또 이런 협력 때문에, 예, 또 좋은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예, 하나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예, 시장이 조금 주춤하죠. 미국 시장도 그렇고 우리나라 시장 좀 주춤하잖아요. 예, 자, 실적 좋고 뭐 이런 건 다 알죠, 누구나. 예, 그리고 이천이십육, 이십칠 년이 더 빛날 가능성이 높아요. 예, 그것도 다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확신이 좀 시장에 대한 확신은 좀 떨어져 있다. 그리고 워낙 현대로템이 고가에 있다라는 거. 자, 외국인 투자자들도 오락가락 좀 했습니다. 최근에 매도 물량이 많았는데 이거는 현대로템이 안 좋아서 혹은 너무 비싸서 판 건 아니에요. 예, 왜냐하면 이게 다 있었단 말이에요. 연결, 연결들이. 그리고 환율도 굉장히 좀 복잡했고, 오늘은 환율이 좀 안정이 됐지만 이런 거 따지고 보면 외국인 투자자가 예, 오락가락한 이유는 알 수가 있다. 현대로템의 확신이 아니라 시장에 대한 불확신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이렇게 주춤할 때가 분명히 많아요. 러닝 콜렉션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십만 원 언저리가 아닐까. 거래량이 줄고 있죠. 캔들도 조금씩 짧아지고 있습니다. 금요일, 그러니까 전일 거래일은 어쩔 수 없었고, 이거는 이제 이슈가 있으니까 거래량 많이 터졌고, 자, 여기 러닝 콜렉션 보이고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자리다. 예, 신규는 여기에요. 이십, 십칠만 삼천오백 원 분할 매수하라 그랬죠. 찝찝하신 분들은 여기까지 기다리시는 게 나아요. 자, 여기서 일, 이 차 아니면 여기서 일, 이, 이 차 매수하는 건 완전히 다르죠. 평단이 여기가 되고 첫 번째는, 두 번째는 여기가 된단 말이에요. 견디는 힘이 다르다는 거. 예, 그리고 심리적으로 다르다는 거. 그걸 좀 예, 보셨으면 합니다. 예, 지금 누가 있잖아요. 뭐 증권사 리포트. 자, 현대로템 삼십만 원 간다. 그거 걔가 책임질 수 있는 말은 아니에요. 걔네가 그거 말하고 유튜브로 저처럼 계속 매일 관리해드리나요? 그것도 아니죠. 뭐 아니면 말고잖아요. 자, 그렇게 예, 하는 것들은 거의 광고예요. 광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수급과 그리고 캔들의 조합과 이런 걸로 예, 과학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그런 강조 많이 하거든요. 주식은 결국 수학이에요. 주식은 수학이다. 음, 일단은 신규 매수하신 분들 여기 기다리는 게 맞고요. 예, 저는 일단 히스토리 말씀드리면 전부 다 차익 실현 해놓은 상태예요. 사만 원에 샀던 분들은 십만 원, 이십만 원, 십육만 원, 이십만 원 삼 분할 했고, 또 십만 원, 구만 원에 사신 분들 있죠. 십에서 구만 원 사이 사신 분들은 이십만 원, 이십삼만 원에 분할 매도 이미 답니다. 그리고 제일 늦게 여기 눌림에서 십칠만 삼천오백 원에서 사신 분들은 이십삼, 이십만 원, 이십삼만 원에 분할 매도 다 했어요. 자, 이십사만 구천오백 원 못 봤, 못 봅니다. 저는 예, 그렇게까지 못 봐요. 그리고 삼분의 일 남기실 분들은 이십팔만 원 보자 그러고 지금 삼분의 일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자, 근데 십칠만 삼천오백 원에 샀기 때문에 여기 여기 두 분할에서 십칠만 삼천오백 원이 깨졌다. 그리고 나머지 삼분의 일을 매도해도 저희는 넉넉하게 수익 중입니다. 두 개 분할 매도를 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여기서 샀는데 나는 이십팔만 원에 무조건 팔 거야. 기다리고 있다가 매수가 깨졌다. 깨진 여기서 손절하면 어떻게 돼요? 이건 손절이. 그만큼 포지션이 중요하다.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지지만 잘하면 돼요. 지지만 잘하면 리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다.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 제이의 현대로템 찾으시면 예, 텔레그램방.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